한국 방위산업의 최신 기술력이 집약된 L-SAAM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은 향후 대한민국 방공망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전략 무기입니다. 한국형 사드라고도 불리는 이 시스템은 점점 복잡해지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개발된 고성능 방어체계로 기존의 중거리 방공 시스템인 철매투나 패트리엇보다 한층 더 진화된 기능과 성능을 자랑합니다. LSAM의 외형은 강인함과 기능성이 결합된 전형적인 현대식 미사일 발사 시스템을 보여줍니다. 차량 기반의 이동식 발사대는 다수의 수직 발사관을 탑재하고 있으며 각 발사관은 최신 요격 미사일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이 발사 차량은 야전 배치를 고려하여 고기동 전술 차량 셰시 위에 구축되었고 국방색 위장무늬와 함께 도로 주행 성능과 험지 기동 능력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발사대는 자동으로 수직 전개되며 360도 전방위 요격이 가능한 구조로 설계되어 어디에서 적의 위협이 다가오더라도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의 성능은 그야말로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LSAM은 고도 505km 이상의 고속 요격 능력을 갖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극초음속으로 날아오는 목표물을 정밀 추적하여 적의 탄도미사일을 대기권 내에서 요격하는 기술은 극도로 정밀한 센서, 고성능 레이더, 그리고 뛰어난 비행 제어 시스템이 필수적입니다. LSAM은 AESA 레이더를 활용하여 수백 km 떨어진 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데이터 처리 속도와 동기화 기술이 매우 우수해 다수의 목표물도 동시에 추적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격 미사일 자체의 기동 성능도 탁월합니다. L-SAAM 미사일은 직경이 크지 않으면서도 내부에 고성능 추진체, 유도장치, 적외선 탐지 센서, 방향 제어 노즐을 탑재하고 있어 날아오는 미사일의 궤적을 실시간으로 보정하여 정확하게 충돌하는 hit to kill, hit to kill 방식으로 타격합니다. 이는 파편 유도로 상대를 파괴하는 방식과는 차원이 다른 정밀 타격 능력을 보여주며 민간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군사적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시스템의 내부 구성 역시 첨단입니다. 통제 차량 내부에는 다수의 디지털 디스플레이, 고속 통신 장비, 통합 사격 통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운용병이 실시간 위협 상황을 파악하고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좌석은 밀리터리 표준에 맞춰 충격을 흡수하며 장시간 작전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각 모니터에는 실시간 레이더 영상, 미사일 상태, 통신 링크, 목표물 추적 정보 등이 표시되며 모든 데이터는 중앙통제소와 연결되어 있어 작전 중 지휘 계통의 통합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특히 이 시스템은 한국군의 다층 방공체계 내에서 상층 방어를 담당하며 철매투와 패트리엇이 커버하지 못하는 고고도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이는 미국의 사드, THAAD 시스템과 유사한 위치에 있으며 다만 한국이 독자 기술로 개발함으로써 군사 주권을 강화하고 무기체계 운용의 자율성을 확보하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나아가 수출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개발되었기 때문에 국제 무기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실제 중동 국가나 동남아시아 일부 국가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L-SAAM은 단순히 발사 차량과 미사일만으로 구성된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통합된 방어 체계로 작동합니다. 다기능 레이더 차량, 사격 통제 차량, 발사 차량, 탄약 보급 차량 등 여러 차량이 하나의 유기적인 네트워크로 움직이며 복수의 지대공 미사일 발사대를 동시에 통제할 수 있는 중앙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완전한 통합 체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야전 배치 시의 신속한 대응과 작전 유연성이 뛰어납니다. 가격 측면에서는 아직 양산 단계 이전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단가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현재까지의 추정으로는 1세트 기준 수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외국산 시스템 대비 기술 의존도를 줄이고 유지보수 비용과 업그레이드 비용까지 감안하면 장기적으로 훨씬 경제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국내 기술로 모든 부품을 국산화했기 때문에 수급 안정성과 운용 효율성이 매우 뛰어나며 필요시 군사적 요구에 맞춰 개량형 개발도 가능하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L-SAAM은 현재 시험 단계를 성공적으로 거치고 있으며 몇 차례 요격 시험에서도 높은 명중률을 기록했습니다. 2020년대 후반 실전 배치가 예상되며 향후에는 L-SAM2와 같은 후속 모델로 진화해 더 높은 고도와 더 빠른 요격 속도를 갖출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와 함께 탄도미사일뿐만 아니라 극초음속 무기 대응 능력까지 확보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LSAM과 같은 시스템은 미국의 사드, 이스라엘의 LO-3, 일본의 SM-3 시스템 등 일부 선진국만이 보유하고 있는 고성능 무기이며 그만큼 한국의 방산 기술력이 세계적 수준으로 올라왔음을 상징합니다. 향후 이러한 기술은 민간 우주산업, 레이더 기술, 인공지능 기반 추적 시스템 등 다양한 분야로도 확장 가능성이 높아 단순한 무기 개발을 넘어 국가 전략 자산으로서의 의미가 큽니다. 결론적으로 LSAM은 단순한 미사일 요격 시스템을 넘어서 한국의 독자적인 방공 능력을 완성시키는 핵심 축입니다. 미래전에서 결정적인 우위를 확보하기 위한 필수 요소로서 앞으로 더 많은 발전과 실전 운용이 기대되는 첨단 방어 시스템입니다. 대한민국 국방의 미래를 책임질 이 강력한 무기체계는 한국군의 자부심이자 동북아 안보 지형을 바꿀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